그런데 이와 같이 사랑이 성장하고 성숙하고 확장하고 열매를 맺는 이유가 있습니다. 성령이 오셔서 그래. 성령은 하나님의 은밀한 것을 우리에게 계시하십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에게 그대로 계시합니다. 성령이 오셔서 사랑이 깊어지는 거예요. 이것은 단지 복음에 대해서 수용, 반응하는 것만이 아닙니다. 성령이 오심으로 그 사랑이 어떠한지를 알게 된 거예요. 그래서 사랑이 성장하고 성숙하고 확장하고 깊어지는 겁니다. 주께로 더 가까이. 성령이 그러한 역사를 하십니다. 처음 구원받을 때하고 정상적으로 신앙생활하고 시간 속에서 어떤 변화를 겪습니까? 내 구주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이전보다 더 사랑합니다. 그게 마땅한 겁니다. 성령이 오셔서 사랑을 확장시킨 거예요. 성령의 열매, 아홉 가지 열매가 있습니다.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첫 번째가 사랑입니다. 희락과 기쁨과 즐거움입니다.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라고 우리 암송도 하죠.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 첫 번째는 사랑과 희락입니다. 성령이 오시면 하나님의 사랑을 부어주십니다. 그리고 그 결과가 기쁨과 즐거움이에요. 우리는 변치 않는 사랑을 받고 있기 때문에 항상 기뻐할 그럴 만한 이유가 있는 겁니다. 내 육체가 병들고 늙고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변하지 않는 사랑을 받기 때문에 기쁨을 누릴 수 있는 거예요. 부할 때나 가난할 때나 건강할 때나 병들 때나 아무 상관없습니다. 병들고 가난하면 삶이 고단하고 힘들죠. 그래도 희락은 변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 희락이 사랑에서 출발한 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병들지만 여전히 사랑받고 있고 나이 들어가고 있고 초라해지지만 여전히 사랑받기 때문에 그 희락이 변하지 않는 거예요. 항상 기뻐하라. 항상 기뻐하라. 어떻게 그렇게 무리하게 그런 욕을 하시죠? 변하지 않는 사랑으로 너희를 사랑한단다. 사랑이 만들어주는, 만들어주는 기쁨은 변하지 않기 때문에 항상 기뻐하라고 일깨워 주신 것입니다. 자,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화평케 되었습니다. 우리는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그 사랑이 놀라운 건 아직도 죄인 되었을 때, 아직도 연약할 때, 하나님과 원수 되었을 때, 제대로 자기가 지은 죄조차 회개조차 못한 상태에서도 그리스도는 여전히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그게 성령의 증거예요. 성령이 오셨기 때문에 사랑과 희락과 화평이 우리 마음에 유지되는 것입니다. 성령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사랑의 넓이와 길이와 높이 그리고 깊이의 어떠함을 깨달아서 그의 충만한 데서 충만함을 받게 돼서 신앙이 변하지 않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삼 장 십육 절입니다. 에베소서 삼 장 십육 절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에베소서 삼 장 십육 절. 그 영광의 풍성을 따라 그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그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너희 속사람을 능력으로 강건하게 하옵시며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께서 너희 마음에 계시게 하옵시고 너희가 사랑 가운데서 뿌리가 박히고 터가 굳어져서 능히 모든 성도와 함께 지식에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아 그 넓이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떠함을 깨달아 하나님의 모든 충만하신 것으로 너희의 충만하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자, 우리가 충만해야 되죠. 어떻게 충만하냐면 하나님으로부터 공급을 받아야 돼요. 만물의 공급자이십니다. 하나님의 충만하신 것으로부터 충만함을 받게 되는데 어떻게 충만하게 되냐면 그리스도의 사랑의 넓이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의 어떠함을 깨달아 가면서 충만해지는 겁니다. 그런데 그 사랑은 뿌리가 박히고 터가 굳어지는 것입니다. 점점 더 견고해지는 사랑이에요. 왜냐하면 시작 부분에 있었습니다. 십육 절, 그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성령과 사랑이라는 말과 연결시켜 보십시오. 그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너희가 사랑 가운데 뿌리가 박히고 터가 굳어져서 그리스도의 사랑의 넓이와 길이와 높이와 그 깊이의 어떠함을 깨달아 충만한 것으로 충만하게 됩니다. 성령으로 충만하게 되죠. 그 과정 속에 사랑 안에서 뿌리가 박히고 터가 굳어지고 그 사랑의 넓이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떠함을 깨달아가는 것입니다. 성령의 첫 번째 열매는 사랑이에요. 성령 충만한 상태는 하나님의 사랑을 실질적으로 느끼고 사는 겁니다. 사랑받기 때문에 행복하다. 그리스도인이 그렇습니다. 늙고 병들고 초라해지고 현실이 흔들리는 건 그냥 삶이 고단할 뿐입니다. 고단하지만 그래도 행복해요. 사랑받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령은 그 사랑을 실체가 되게 해주고 현실이 되게 해주고 그리고 성장하고 성숙하고 확장시켜줍니다. 그래서 성령 충만하게 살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말로만 받은 게 아닙니다. 복음은 말로만 우리에게 주어진 것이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역사 속의 실체입니다. 실제로 오셨습니다. 죽고 부활하셨어요. 사실입니다. 복음은 말로 이루어진 게 아닙니다. 우리에게 그렇게 이루어졌습니다. 실체가 된 거예요. 이 복음이 말로만 너에게 이런 것이 아니라 능력과 성령과 큰 확신으로 되었다. 데살로니가 성도들을 그렇게 교훈했습니다. 지금도 그렇습니다. 우리가 복음이 교리로만 주어진 게 아닙니다. 정말 그럴듯한 아름다운 이야기로만 받은 게 아닙니다. 능력과 성령과 큰 확신으로 우리에게 주어진 것이 복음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을 실제적으로 느끼는 겁니다. 우리가 받은 사랑이 성장하고 있습니까? 성숙하고 있습니까? 확장하고 있습니까? 그 사랑이 매일의 삶에서 우리를 강권하십니까? 단지 교리뿐이라면 등불은 있는데 기름은 없는 미련한 자들입니다. 신랑이 왔을 그때 엄청나게 당황할 겁니다. 기름이 없었어요. 청함을 받은 자는 많되 택함을 받은 자는 적으니라.
복음으로 온 세상을 부르셨습니다. 청함을 받은 자는 많습니다. 그런데 정말 복음을 깨닫고 복음의 감동으로 살아가는 사람은 의외로 적습니다. 택함을 받은 자는 적으니라. 청함을 받은 자는 많되 택함을 받은 자는 적으니라. 그 어려운 말이 그런 뜻입니다. 성령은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에게 실체가 되게 해주고 성령의 교통하심을 통해서 내가 그 엄청난 사랑을 지금도 받고 있다는 걸 확실하게 일깨워 주십니다. 그래서 매일의 삶 속에서 사랑에 강권돼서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정체성을 갖고 신앙을 고백하고 살게 되는 것입니다. 성령의 교통하심을 통해서 복음을 실제로 만들어주는 겁니다. 그리고 복음의 내용 속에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못 박혔다는 내용이 있죠. 그리고 부활하셨다는 내용이 있습니다. 그가 못 박히실 만큼 그 치명적인 죄가 나에게 있다는 걸 매일의 삶에서 일깨워 줍니다. 도저히 받아들일 수 없는 죄인을 받아주신 거예요. 그리스도가 죽지 않으면 결코 받을 수 없는 죄인을 받아주셨는데 그게 바로 내 자신입니다. 그래서 자기 죄에 대한 자각이 확실합니다. 성도의 특징이에요. 회개한 심령 속에 성령이 역사하는 그 심령 속에 죄에 대한 아픔과 통증과 슬픔이 있습니다. 그래서 십자가에 그리스도가 못 박혔다 라는 걸 나의 이야기로 받아들일 수 있는 것입니다. 예레미야 삼십일 장 십구 절입니다. 예레미야 삼십일 장 십구 절. 제가 십팔 절 뒷부분부터 읽어보겠습니다. 십팔 절, 주는 나의 하나님 여호와시니 나를 이끌어 돌이키소서. 그리하시면 내가 돌아오겠나이다. 내가 돌이킴을 받은 후에 뉘우쳤고 내가 교훈을 받은 후에 내 볼기를 쳤사오니 이는 어렸을 때 치욕을 진 고로 부끄럽고 욕됨이니이다 하도다. 이 성령이 이끄시면 자기 상태를 직시하게 됩니다. 자기의 죄성을 그대로 바라보게 됩니다.
돌이킴을 받은 후에 뉘우쳤고 내가 교훈을 받은 후에 내 볼기를 쳤사오니, 맞아 죽을 만한 놈이구나 내가. 그렇게 자기 죄성에 대한 처절한 깨달음을 갖습니다. 왜 나 같은 죄인 살리시니라는 찬양이 많은 사람에게 은혜를 줍니까? 나 같은 죄인을 묘사할 때 가장 적절한 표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정말 나쁜 사람이다라는 걸 어떻게 표현하겠습니까? 나 같은 죄인이에요. 그 표현 때문에 많은 분들이 그 찬양에서 공감하고 눈물을 흘리는 겁니다. 나 같은 죄인 살리신 그 은혜 놀라워, 이렇게 찬양하는 겁니다. 성령이 우리의 죄를 직시하게 해주는 거예요. 예레미야 삼십이 장 삼십구 절입니다. 그런데 죄만 깨닫게 하면, 은혜를 일깨워주지 않으면 가룟 유다처럼 자기 목에 밧줄을 겁니다. 그런데 죄를 깨닫게 하실 뿐만 아니라 십자가에 못 박힌 그리스도를 통해서 놀라운 은혜를 우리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삼십구 절, 내가 그들에게 한 마음과 한 도를 주어 자기들과 자기 후손의 복을 위하여 항상 나를 경외하게 하고 내가 그들에게 복을 주게 하여 그들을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는 영영한 언약을 그들에게 세우고 나를 경외함을 그들의 마음에 두어 나를 떠나지 않게 하고 내가 기쁨으로 그들에게 복을 주되 정령이 나의 마음과 정신을 다하여 그들을 이 땅에 심으리라. 주님이 내 삶에 하시는 일이 있습니다. 내게 간섭하시고 내 인생에 들어와서 내게 하시는 일이 있습니다. 내 마음에 한 마음과 한 도를 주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을 주며 하나님을 떠나지 않게 해주고 나를 이끌어서 주께로 더 가까이 가게 하십니다. 누가 그 일을 하시냐면 하나님 자신이 하시는 거예요. 그리스도를 통하여. 그리스도를 통하여 내 마음에 그러한 역사를 하십니다. 그래서 마음의 변화가 일어나는 거예요. 여호와는 나의 목자 이심에 틀림이 없습니다. 죽어서 만날 뿐이 아니라 현재의 삶에 나라, 나를 붙들고 진리로 선으로 이끌어 주십니다. 지금 그 일을 하고 계시는 거예요. 나의 목자시죠. 여호와는 나를 지키시는 자이십니다. 지금 앞으로 지키고 천국에서 만난다는 뜻이 아닙니다. 여호와는 나를 지키시는 자예요. The Lord watches over you. Watches. 현재형이죠. 나를 지키시는 자예요. 내가 사고치지 않도록 나를 붙잡고 나를 책망하고 꾸짖고 내 스스로 죄를 미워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고 의를 사모하도록 이끌어주십니다. 성령께서 하시는 일이에요. 이 약속하신 그 일을 성도의 마음속에 하시면, 하십니다. 그 성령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연합시켜 주십니다. 그리스도의 고난에 연합시켜 주시고 그리스도의 죽음에 연합시켜 주시며 그리스도의 장사되심에 연합시키고 그리스도의 부활에 연합시켜 주시고 그리스도의 승천에 연합시켜 주시고 그리스도의 다시 오심에 연합시켜 주실 것입니다. 성령이 하시는 일이에요. 성령은 성도를, 믿는 우리를 그리스도와 연합시키십니다. 그것이 성령이 하시는 일입니다. 로마서 육 장입니다. 로마서 육 장 삼 절, 로마서 육 장 삼 절부터 보겠습니다. 제가 연합이라는, 합하여라는 말, 함께라는 말을 강조해서 읽어보겠습니다. 로마서 육 장 삼 절. 무릇 그리스도 예수와 합하여 세례를 받은 우리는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받은 줄 알지 못하느냐. 그러므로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음으로 그와 함께 장사되었다. 오 절. 만일 우리가 그의 죽으심을 본받아 연합한 자가 되었으면 또한 그의 부활을 본받아 연합한 자가 되리라. 육 절. 우리가 알거니와 우리 옛사람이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은, 팔 절. 만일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으면 또한 그와 함께 살 줄을 믿노니. 여기 연합하다, 합하다, 함께라는 말이 끊임없이 반복되고 있다는 거 아십니까? 믿는 우리를 성령께서 그리스도와 분리되지 않게 묶어버리시는 거예요. 그래서 성도가 새로운 정체성을 갖는 겁니다. 이것은 수준 높은 특별한 성도들에게 주는 것이 아니라 믿는 모든 사람에게 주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와 일체가 되게 해서 우리를 받아주시는 거예요. 연합했다, 합했다, 함께 믿는 우리에게 성령이 그러한 일을 하십니다. 그리스도와 묶어서 하나 되게 해버리시는 거예요.
골로새서 이 장 십일 절, 골로새서 이 장 십일 절. 함께라는 말이 반복됩니다. 또 그 안에서 너희가 손으로 하지 아니한 할례를 받았으니 곧 육적 몸을 벗는 것이요 그리스도의 할례니라. 그리스도의 할례가 뭘까? 할례는 가죽을 베는 것, 영적 의미는 마음 가죽을 베는 것, 그리스도의 할례는 마음과 삶 속에 변화가 일어나는 것. 성령은 우리의 마음에 할례를 행하십니다. 그것이 그리스도와 연합돼서 우리의 삶의 변화를 시켜주는 겁니다. 골로새서 이 장 십이 절, 너희가 세례로 그리스도와 함께 장사한 바 되고 또 죽은 자들 가운데서 그를 일으키신 하나님의 역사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 안에서 함께 일으키심을 받았느니라. 십삼 절, 또 너희의 범죄와 육체의 무할례로 죽었던 너희를 하나님이 그와 함께 살리시고 우리에게 모든 죄를 사하시고. 골로새서 삼 장 일 절 사 절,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면 위의 것을 찾으라. 거기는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느니라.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마라. 이는 너희가 죽었고 너희 생명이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 안에 감추었음이니라. 같이 읽겠습니다. 우리 생명이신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그때 너희도 그와 함께 영광 중에 나타나리라. 예. 믿음이란 그리스도와 연합시키는 것입니다. 믿는 우리를 성령께서 그리스도와 일체되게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삶의 변화가 일어나는 겁니다. 예수님 믿는다는 걸 그리스도 안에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안에 있다고 그랬죠? 연합됐다 라는 의미며 법적으로 일체가 됐다는 뜻입니다. 그리스도가 죽을 때 법적으로 우리도 죽었고, 그리스도가 다시 살아났을 때 우리도 법적으로 다시 살아남을 받아서 의롭다함을 받았습니다. 내 육체는 이 땅에서 초라하게 있지만 나의 영적 정체성은 하나님 우편에 그리스도와 함께 앉아 있는 거예요. 이 땅에서 하나님의 자녀라는 정체성을 갖게 된 겁니다. 그리스도와 일체된 거예요. 성령께서 그러한 일을 행하십니다. 그것이 청함을 받았을 뿐만 아니라 택함을 받았다는 뜻이에요. 성령으로 붙잡아 주신 겁니다. 그래서 거듭나야 된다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거듭남은 교리나 이론이 아닙니다. 말로만 너에게 이르는 것이 아닙니다. 성령과 능력과 큰 확신으로 된다.
그것이 거듭남입니다. 보십시오. 어떻게 거듭납니까? 그리스도의 복음을 들어야 됩니다. 듣고 믿어야 됩니다. 그리고 성령의 인치심이 있습니다. 우리의 오순절, 각각의 오순절이 있어야 돼요. 성령의 역사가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내적 변화가 생기고 사랑이 실체가 되는 거예요. 교회는 성령의 오심으로 시작되었고 지금도 교회는 각각에게 성령의 역사가 이, 일어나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성령의 역사가 있습니다. 거듭남은 강력한 체험이다. 사람은 반드시 성령으로 거듭나야 한다. 단지 말로만 너에게 이런 것이 아닙니다. 기름은 등불은 갖고 있는데 기름이 없다. 성령이 없으면 신앙의 변화가 생기지 않고 지속성도 없습니다. 요한 웨슬레는 확실하게 거듭났죠. 천칠백삼십팔 년 오월 이십사일 오후 여덟 시 사십오 분에 거듭났다. 요한 웨슬레입니다. 그를 따르는 무리가 감리교도가 돼서 첫 번째가 중생이에요. 중생 성결 신유 재림, 거듭남을 강조했습니다. 거듭남은 신성한 변화며 내적인 변화며 절대적인 변화며 신비한 변화다. 성령이 오셔서 근본적인 변화가 생기는 겁니다. 웨스트민스터라는 개신교 교리를 정리한 소요리 문답이 있습니다. 거기에 거듭남에 대한 이야기가 그렇습니다. 어떻게 우리가 참여자가 됩니까? 그리스도께서 값을 치르신 구속에 예수님은 속죄를 완성했는데 우리가 어떻게 거기에 참여합니까? How are we made partakers of the redemption purchased by Christ? 그대로 번역한 겁니다. 우리가 구속에 참여하게 되는 것은 그리스도께서 값을 치르신 구속을 그의 성령께서 우리에게 효과적으로 적용하신 덕분입니다. 성령이 효과적으로 적용했다. We are made partakers of the redemption purchased by Christ. 질문을 그대로 적었죠? By the effectual application of it to us by His Holy Spirit. 성령에 의해서 effectual application, 효과적인 적용, 적용을 했다. 성령이 역사하셔서 그리스도의 구속의 사역이 실제가 되게 했다. 이런 뜻입니다. 성령의 사역을 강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와 연합시키고 그리스도와의 사귐을 만들어주는 거예요. 예수 믿는다라는 말을 영어로 believe in, 전치사 in을 쓰죠. 단지 believe라는 동사만 쓴 게 아니라 in을 쓴 것은 연합과 사귐이 있다는 뜻이에요. 성령은 그리스도와 우리를 연합시켜줘요. 정말 예수님이 죽을 때 나 때문에 죽은 거예요. 저렇게 끔찍하게 죽지 않으면 내 죄가 용서되지 못할 거예요. 내 죄는 너무 크기 때문에 그래요.
예수님이 오버하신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리고 나의 실상, 죄에 대한 처절한 깨달음이 생길 때마다 그리스도의 끔찍한 십자가가 나 때문이라는 확신이 듭니다. 내 죄값을 정말 갚으신 거예요. 그래서 안락사 당하지 않고 고난을 통한 죽음을 경험하셨던 거예요. 그리고 그리스도는 살아나셨어요. 정말 나를, 나 같은 사람을 받아주셨다는 뜻이에요.